언제나 2% 부족한, 그리고 2%를 채워나가는 업그레이드한 역사. 오늘도 역사는 진실되어야 한다. 눈이 멀었다입니다. 역사는 사설을 바탕으로 지역명과 방위를 비정하고 추정하는 학문입니다. 식민사학의 이론을 양파 껍질 까듯이 까는 채널입니다. 빨간 약을 먹을 준비는 하셨나요? 그럼 고고싱.
오늘도 대륙의 본관을 찾는 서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양파 껍질처럼 대륙 동부와 동남부에 무수하게 많은 사서의 지역명들이 넘쳐납니다. 어이 배웠다는 양반들아, 설명 좀 해보시라. 왜 이렇게 대륙에 지역명이 있냐고요? 우리가 복사 붙여넣기 신공했습니까? 순흥안씨 본관도 검색을 해보니 순흥과 순흥촌 그리고 안가촌이 대륙에는 넘쳐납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요? 당신들도 찾아보고 의문의심을 가져보세요. 제발요. 뭐지? 왜? 대륙에 존재할까? 라는 의문 말입니다.
순흥안씨로 유명한 안향이 있더라고요. 제가 존경하는 인물은 아닙니다. 그런다고 안씨가 싫은 건 아니고요. 안향은 좋은 뜻으로 주자학을 가져왔지만 그로 인해 마탱이 가버린 조선을 보면 끔찍함을 말을 할 수가 없네요. 현재를 살고 있는 필자 입장에서 악마의 씨앗을 키운 거나 다름없는 사실입니다. 안향이 잘못한 건 아닌데 결국 그 시대 사람들이 그 책을 종교같이 만들어버린 거죠. 성리학 이외의 사상은 배척하고 이단 취급했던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의 식민사학이랑 별반 다르지 않는다고 봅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그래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대륙 동부와 동남부는 본토이고 맛집이니 끊임없이 지역명과 지명이 그리고 역사적 전쟁터가 남아있습니다. 좁디 좁은 한반도에서 찾거나 해석하지 마시고 대륙을 보시라. 대륙에 존재하는 우리 성씨를 쓰는 대중과 시민들은 무슨 누리를 보려고 저렇게나 집성촌을 이루고 지금까지 대륙에서 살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이유가 뭘까요? 왜 저들은 신라촌, 신라마을, 고려마을을 아직도 고수하고 살 수 있을까요? 궁금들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명들을 찾을 때마다 놀란다. 이렇게 많다고? 정말 본토가 대륙인가? 사학자들은 왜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가? 왜 대륙을 지어야 했는지. 누구도 아무도 그냥 부정만 할 뿐. 우린 백의민족 포장하고 침략한 적이 없다고 포장에 포장을 통해서 주입식 교육으로 세뇌시키고 답습하고 학습하는 게 너무 싫다. 뭐가 옳고 그른지 잊고 산지 오래다. 이젠 진실도 거짓도 없다. 자기가 믿는 것이 진실이 된 세상에 오늘도 내일도 사는 것뿐. 진실을 바꾸는 것은 생태계를 바꾸는 일과 같다. 그러니 나 자신이 먼저 바꾸는 게 첫 번째이다. 다들 깨어들 나세요.